안녕. 오늘은, 오늘은 친구들이랑 사군토를 가기로 했어요. 빨리 나가야 되거든요, 사실. 그치만 아침을 먹어야 해서 얼른 후딱 먹고 나가려고 합니다. 여름에 날씨가 너무 덥잖아요. 그래서 먹을 수 있는 게 많이 없었어. 불을 켜고 조리를 할 수 있는 요리들이나 이런 건 거의 못 먹기, 아예 못 먹었기 때문에 너무 더울 때는 저는 이걸 많이 해 먹었어요. 많이가 아니라 거의 매일 두 끼 먹을 때도 있을 정도로. 여름을 이걸로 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음. 그릭 요거트에 납작복숭아랑 땅콩버터랑 뮤즐리랑 꿀 이렇게 해가지고 든든하게 한 끼. 음. 발렌시아 까바냐역에서 만나기로 했거든요. 아, 꽤 걸리는군. 이제 개강 이 주차인데 음, 모르겠어요. 지난 학기보다 좀 더 열심히 다녀야겠다는 생각이 든달까요? <laughs> 지난 학기에는 제가 또 열심히 여행을 다녔잖아요. 그래서 이번 학기는 조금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수업을 빠지지 않고 잘 나가는 걸 목표로 이번 학기를 좀 다녀볼까 해요. 어쩌면 그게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그걸 못했던 것 같아요. 계절이 바뀌면서 복숭아가 안 나오는 계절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저는 바나나랑 블루베리 이런 걸로 바꿔서 먹어요. 계절 과일 넣어서 해먹으면 계절감이 더 느껴지겠죠? 그래서 저는 이 요거트 볼을 진짜 많이 먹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빨리 먹고 갈게요. 오늘은 이 런던 티를 입었어요. 런던 갔을 때 진이랑 맞췄었던 와이드 연청.
지상이겠네.
그러니까 지상으로 나와서 가는 건가 보다.
어떻게 올라왔지? 우린 내려갔는데, 근데 얘가 안 올라왔는데 어떻게
얘가 살짝 올라온 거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약간 슬라이딩.
어어. 삼십 분? 귀여운 사진을 건지기 위해서.
어, 안 된 건가? 그래. 좋은데?
오! 이제 우리 마지막 한 장 남은 거 아니야?
맞아. 어딜 봐야 되지? 이 렌즈를 봐야 돼.
이 안에 카메라가 있어.
어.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어, 어, 어. 와, 잘 나왔네. 어?
우와, 귀엽다. 아, 뭐야, 허니 잘 나왔네. 웃기잖아.
귀엽다.
표정이 웃기잖아. 아니, 핀터레스트. 아, 그래.
어, 맞아. 스페인은 아이스 커피가 없기 때문에 with ice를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한국인들이 가장 먼저 배우게 되는 단어 중에 하나가 hielo지. Un hielo. 아메리카노는 이미 알아들으니까.
그지.
근데 웃긴 게 이 아이스 큐브 하나 가지고는 시원해지지도 않아. 응.
맞아, 진짜. 근데 내가 엄청 좋아하는 단골 카페가 있거든, 집 근처에.
응.
근데 이제 그분은 알아서 두 개를 주시는 거야. 근데 처음에 되게 큰 막 감성 이런 느낌은 아닌데 약간 커피 마시고 가볍게 책 읽기 되게 좋아.
음. 응. 어떻게 쓰는 거야, 다들? 어디지?
근데 로마
지금은 뭔가 행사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옛날 건물에서 이렇게 뭔가 할 수 있다는 게 옛날에도 이렇게 쓰였겠지? 저렇게 <laughs> 보존이 되어 있어. 일일이 쳐낸 흔적이 있어. 이런 거 다 돌로 이렇게 깎아서 만드는 거.
뭐 하신 거지?
우리가 찾아낸 역사 이야기. 이건 불법이었다. 라파엘 모네오의 불법 건축물.
신기하다.
하긴 근데 이렇게 문화유산이랑 현대 건물이 같이 있는 거는 본 적이 없어. 있어도 이렇게 대담하게 <laughs> 저거 보여? 저 기둥.
뭐야? <laughs> 너무 생뚱하다.
아무튼 흥미롭습니다.
아, 이게 대리석이군요. 구십 년대 대리석.
여기가 높아가지고 또 볼 게 많아요.
아, 숨이 안 쉬어져.
왜?
높아서.
아, <laughs>
고산자.
저기가 발렌시아. 저기로 가면 발렌시아, 일로 가면 바르셀로나가 나오긴 하지.
아, 진짜?
음. 근데 언제 이렇게 요새 산등성에 있는 요새를 와보겠어. 좀 많이 올라오긴 했어. 칠십칠 미터. 쉽지는 않았어. 근데 그냥 너무 멋있다. 어떻게 이런 곳이 있어?
아, 시원해.
언니는 지쳤습니다.
그러니까 안 예쁘.
여기 너무 좋아서 지금 놔드리고 싶지가 않아. 어떡하지? 귀엽다. 귀여운 걸 발견했어.
근데 누르면서 어떡해? 어, 어, 좋아, 좋아. 어, 발이 시원하니까 시원해.
그치?
근데 이거? 여기 항구가 있는데.
간식 타임. 아, 크로아상 진짜 맛있다.
네.
음.
진짜 조금. 신기하다.
오늘은 동물원을 가요. 스피드캣 샀어. 귀엽다. 나의 스피드캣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laughs> 드디어 왔다, 동물원. 언젠간 한번 와야지 하고 있었는데. 진짜 예뻐. 입장료는 학생 할인해가지고 이십칠? 이십팔 정도 했던 것 같고. 근데 뭔가 이렇게 동물들이랑 진짜 직접 같은 공간에 있을 수 있는 거는, 어? 저기 있다.
어머, 어머, 어머.
봤어?
아니, 어, 근데 완전 전방이다, 쟤는.
그니까. 너무 예뻐. 저 건물까지. 너무 귀여운데? 어, 뭐가 지나갔냐면, 아니, 안 믿기긴 하는데 제가 날라서 왔음, 저기로. 어디서 온 거야?
저기서 저 날라왔어.
못 봤지, 언니도?
어. 와, 근데 진짜 크던데.
헐. 아, 당황스러워.
우와. 우와, 우와.
이쯤 돼야 동물원이 맞는 것 같긴 해, 진짜. 동물들이 살아 움직이잖아. 겁나 늠름해. 와. 언니는 초코, 나는 견과류.
<laughs>
당 떨어져가지고.
여기 카페 차려도 있던데 잘 팔릴 듯?
뭐라도 좀 씹으니까 살맛 난다.
<laughs> 아까 새들을 너무 많이 봐서 기가 빨렸어.
그니까. 깜짝 놀랐잖아, 우리. 어이없어 하면서. 악어야? 미치겠네. 충격적이야.
여기 막
근데 뭔가 진짜 철창으로 안 가둬놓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너무 좋다.
응.
이렇게 깊은 물도 있고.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
어, 너무 깨끗해.
응.
좋았다. 저의 동물원 동반자예요. 이제 아사이볼을 먹으러 후딱 후딱. 아사히 먹으러. 잡수와봐. 내 최애 아사이볼 가게야. 괜찮아?
응, 응, 응. 음. 이걸 음식이야? 라고 할 듯.
오빠 말투로. 야, 이게 저녁이 되나?
진짜 너무 예뻐요. 천장. 천장부터.
하지는 않았지만
맛있다. 오렌지 주스 칵테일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칵테일 맛있다. 뭐가 들어가냐면 스파클링 와인 하나랑 화이트 와인이랑 그리고 이거 오렌지 주스. 그래서 technically 오렌지 주스의 친구다. 한번 먹어봐. 미쳤어. 근데 이렇게 맛있어? 이 술은 진짜 먹다가도 취했는지도 모른다니까? 완전 위험한 술이야. 꿈속에 들어온 것 같아. 왔다! 이 가시나가 지금
언제나 즐거운 환희의 반응.
환희 반응.
아니 완전
너 반응 다 찍었어 내가.
와 대박.
환희야 너 입장주야 지금. 입장주 해야 돼 지금.
좋아 좋아 이거야? 아구아데.
어, 발렌시아. 가요. 대박이다. 완전 많아 사람. 너무 활기차고 좋다. 매번 느끼지만. 귀여워. 오늘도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귀가 시간 좀 늦었지만 어쩔 수 없었어.